우리가 지난주에 빚진 자 했죠. 빚진 자. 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네, 여기서 빚진 자가 나오죠. 누구한테 빚을 졌어요?
예수님.
예수님에게 생명의 빚을 졌죠. 그분이 우리 죄 때문에 우리를 살리려고 나를 살리려고 어떻게 했어요? 그분이 대신 죽었어요. 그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내 대신 죽어주셨어요. 죽으실 뿐 아니라 어떻게 하셨어요? 나를 살리려고 그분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부활을 보여주셨어요. 부활의 소망을 줬어요. 죽어도 산다는 소망을 줬어요. 왜 그러셨어요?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사망 속에서, 어둠 속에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뭐예요? 죽음과 심판이에요. 이거 깨트렸다는 거 예수님이 보여주시려고 사망 권세 깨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래서 너희도 부활한다. 나를 믿으면 너희도 이렇게 산다. 영원히 산다. 이걸 보여준 거예요. 그게 빚진 자예요. 우리가 그 은혜를 입었으니까. 어떻게 내 목숨을 구했는데 하나님이 내 영을 어떻게 살렸는데 내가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죽는다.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것은 뭐예요? 정령 죽으리라. 이게 지금 정령 죽으리라는 둘째 사망을 말해요. 영원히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이야기가 빚진 자 탕감해 준 사건이 나오죠? 그게 몇 장일까요? 마태복음 18장 21절부터.
마태복음.
그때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할지니라. 그 15절에 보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네. 여기 예수님 계시겠어요? 안 계시겠어요?
계시죠. 예, 두세 사람만 예수 이름으로 모여도 그들 중에 주님이 계시대요. 근데 이제 어떤 형제가 죄를 범했는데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가서 그 사람을 버리라고 그래요? 가서 권고하라고 그래요?
얘기하고
권고하죠. 근데 그 사람과만 상대해서 권고하라. 근데 그때 들으면 그 형제를 얻은 거고 듣지 않으면 또 어떻게 해요? 한두 사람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네. 자, 한 번 가서 안 들으면 또 두세 사람 데리고 가서 한두 사람 데리고 가서 하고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교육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이방과
이게 이제 어떤 한 형제가 교회 안에서 범죄했을 때 그를 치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덮어주라는 거예요? 가서 고치라는 거예요. 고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 이 말은 뭐예요? 그 사람하고 풀고 관계를 올바로 하지 않고 내버려 두는 것이 하늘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이 땅에서 묶이는 거죠. 그 사람과. 응, 원수 되는 거지. 그러면 하늘에서도 어떻게 해? 응, 이것이 묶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의 관계가 얼마나 하늘에서도 중요한 관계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 하나님이 우리 사람 사이의 관계를 그렇게 중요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베드로가 21절에 뭐라 그래요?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그러니까 베드로는 겁나게 후하게 생각해서 7번이면은 굉장히 나로서는 최선을 다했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뭐예요?
이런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줄지니라. 이 말은 뭐예요?
기타.
끝까지 용서라 소리예요. 70번, 7번이니까 490번, 491번부터는 용서 안 해. 그 말이 아니에요. 끝까지 용서해 주라. 그럼 용서라는 건 뭐예요? 죄를 져도 내비두는 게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앞에 나온 대로 가서 권고하고 증참케 하고 가서 계속 어떻게 권면을 하는 거예요. 에이 저거 버려버려. 그게 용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권면하라는 거예요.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지금 이 용서 얘기를 하면서 뭔 얘기를 해요? 천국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을 끝까지 용서하지 않고 있다면 이것이 뭐와 관련이 된다는 거예요? 천국을 가고 못 가고와 관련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비유로 얘기해줘요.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이 임금은 반드시 종들과 회개를 한다는 거예요. 결산을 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회개할 때, 결산할 때 어떻게 하냐? 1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1만 달란트를 계산해 보니까 6,001분 품삯이에요. 6,001분 품삯 합하니까 17년치예요. 이걸 은으로 했을 때, 은 1달란트로 했을 때, 그러면 금 1달란트로 하면 어떻게 했냐? 금은 은의 15배예요. 그러면 9만 1을 일해야 돼. 그러면 9만 1은 뭐냐? 247년이에요. 249만, 247년 곱하기 만을 해야 돼. 그러면 247만 년이에요. 247만 년 일해야 갚을, 이게 1만 달란트 빚을 갚는 거. 금달란트로 칠 때. 그럼 여기서 금달란트겠어요? 은달란트겠어요?
금달란트.
금달란트지. 이 계산할 수 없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빚진 자는. 응. 그럼 이게 무슨 비유예요? 예수님에게 우리가 진 빚이 이렇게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아예 갚을 생각을 못하는 빚이기 때문에 이 주인이 이 사람한테서 어떻게 해요? 받는 걸 포기하고 어떻게 해요? 그냥 탕감해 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한테 갚으라고 해요, 안 해요? 탕감해 주는 거야. 네 모든 죄를 다 탕감해 줘. 갚을 수가 없어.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갚을 수가 없어. 이 빚을. 그래서 이걸 은혜라고 그래. 은혜. 응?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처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까 그 종이 엎드려서 어떻게 했어요?
내게 참으소서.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여기 보세요. 처음부터 주인이 탕감해줘요? 아니면은 무슨 과정이 필요해요? 다 갚으라고죠, 주인이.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 종이 어떻게 해요? 엎드려 절하며, 이게 뭐예요? 자복하고 회개하고 나오는 걸 말해. 예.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조건 은혜 주고 천국 주는 게 아니에요. 뭘 요구해요? 회개를 요구해요.
그냥 처음부터 다 탕감해 줄게. 그냥 다 천국에 이렇게 않고 뭐라 그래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네 죄가 얼마인가를 깨달아라. 반드시 엎드려 절하며 여기서 자복과 자백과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 이걸 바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몸, 처, 자식 모든 소유 다 팔아서 갚아라. 회개를 촉구하는 거예요. 지금 네가 얼마나 큰 죄. 그걸 알아야 뭐예요? 은혜를 깨닫게 돼요. 엎드려 절하며 가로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이 주인 앞에 엎드릴 때 모든 빚을 다 탕감해. 회개하고 그분 앞에 나와서 내 죄를 내가 감당할 수 없으니 주님 내 대신 그 보혈 의지합니다. 내 죄를 씻어주소서 할 때 그분이 나의 구주가 돼서 내 모든 빚을 탕감해 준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구원 받은 거예요. 그죠? 빚 탕감 받았으니까. 구원 받았는데 끝나요? 안 끝나요? 안 끝나요. 빚에서 사함 받았어요. 자유함 얻었어요. 죄에서 사함 받았어요. 주인의 말 한마디로 어떻게 했어요? 깨끗하여졌으니. 응. 내가 일러준 말로 깨끗하여졌으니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내 안에 거하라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네 안에 거하리라. 응. 그 종이 나가서 어떻게 했어요? 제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관 하나를 만나. 이게 100데나리온은 뭐예요? 100일치 품삯이에요. 아까 247만 년치 품삯 <laughs> 탕감해 줬는데 저한테 100일 품삯 빚진 그 동관 하나를 잡아다가 어떻게 했어요? 가다가 만나갖고 목을 잡고 가로되 빚을 갚으라. 그 동관이 엎드려, 여기도 엎드리죠. 엎드려 가는 거죠. 지가 한 걸 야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응? 가로되 나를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똑같이 하죠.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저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여러분 사실 용서는요, 상대방이 와서 잘못했다고 할 때 용서가 가능해요. 일방적인 용서는 없어요. 여러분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용서는 나한테 죄를 진 사람이 와서 잘못했어요 할 때 용서가 가능한 거예요. 끝까지 잘못 안 했어요. 내가 뭐 잘못했으면 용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용서는 못하지 뭐는 할 수 있어요?
긍휼히 여기면서 기다리실 수는 있죠. 그죠? 예수님도 지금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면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기다리잖아요. 그죠? 기다리고 그분이 아직 심판 안 하는 거예요. 용서는 언제 가능해요? 자복하고 회개하고 나올 때가. 아무리 내가 용서를 해도 그 사람이 안 나오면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랑은 뭐예요? 서로 사랑해, 서로 사랑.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도 내가 회개하면서 나가야 그분이 보혈을 주고 은혜를 베풀어요. 그럼 일방적인 사랑은 없습니다. 서로 사랑. 이게 온전한 사랑. 그 동관들이 옆에서 보고 있던 동관들이 그것을 보고 어떻게 해요? 너무 민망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 1만 달란트 탕감받는 거 다 봤거든 옆에서. 근데 저기 가서 전혀 다른 행동을. 그래서 주인에게 가서 어떻게 했어요? 고발했어. 고발. 고발하니까 어떻게 해요? 주인이 저를 불러다가 말하되 이제부터 뭐라 그래요? 저번에는 불쌍히 여겼다고 그랬죠. 이제는 뭐라 그래요? 악한 종아. 긍휼이 떠나가 버려요. 응. 괘씸해. 악해. 은혜를 몰라. 응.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어떻게 해요? 이 사랑을 가서 어떻게 해요? 나타내야 돼요. 억지로 못 나타내요. 그 은혜를 깨달을 때만 나타낼 수 있어요. 우리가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내 의가 되고 여기서 지쳐가지고 콩팥. 이 빚진 자를 깨달아야 돼요. 내가 얼마나 악한 죄인인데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내 영이 죽어서 불순종하고 사는 나를 살을 찢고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온갖 수모 수치 다 당하고 33년 동안을 세상에 계시면서 33년 뿐이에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예수님 마음 편했겠어요? 응? 내가 마지막 때 저것들을 위해서 가야 되는데 또 인간 몸 입고 가서 또 죽어야 되는데. 응? 그게 빚이 뭐 33년 딸랑 그거겠어요? 수많은 세월 지금도 탄식하며 일 다 마쳐놓고도 탄식하며 성령께서 내 안에서 탄식하면서 우리가요 죽을 줄입니다. 죽을 줄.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봐요. 빌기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나오기에. 항상 회개가 먼저라고 그랬어요. 나는 죄인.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여러분 회개하고 나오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줍니다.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마땅, 당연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의도 아니고 그냥 당연해. 자랑할 일도 아니야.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겨지고 마음의 억울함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야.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옥에다 가둬버렸네요. 예. 여러분 이 옥이 어떤 옥이라고 생각하세요? 247만 년은 영원한 숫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이에요. 그래서 주기도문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줍시다. 하나님이 먼저는 우리 죄를 사해 줬어요. 항상 사랑을 먼저 베풀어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형제의 죄를 사했을 때 주기도문이 가능한 거예요. 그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또 다시 한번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나님, 그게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주기도문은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가 드릴 수 없는 기도예요. 주문처럼 외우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거 외우면 복받는 기도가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고 회개하면서 이 기도를 할 때 마음에 걸림이 오면 어떻게 해요? 가서 용서하고 가서 화해해야 돼요. 우리 삶의 기도예요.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는 뭐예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가둬버린 거야. 우리 씻어준 거 소용없어. 가둬버려. 율법이 요구하는 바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13절 너희가 육신대로 산다는 거 뭐예요? 내 혈기대로. 아까 그 빚 탕감받은 자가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뭐예요? 자기한테 그 빚진 놈이 가서 그냥 육신적으로 미운 거야 그냥. 응?
육신대로 자기 생각대로 은혜를 모르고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지옥이에요. 이거 지옥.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반드시 삽니다. 영원히 삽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살립니다. 내 마음에 평강이 먼저 옵니다. 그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여러분 속에 평안이 없습니까? 여러분 육신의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틀림없이 살펴보세요. 육신의 생각. 그래서 그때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이 말씀 붙잡고 회개해야 돼. 하나님, 내 안에 평안이 없네요. 내가 지금 육신에 살고 있는 게 분명해요, 아버지. 나 자신을 적복종시켜 십자가에 못 박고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영으로 인도해 주세요. 영으로 살게 해주세요. 모든 염려 아버지께 맡깁니다. 아버지, 제게 평강 주세요. 그게 기도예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 그게 기도예요. 그때 주 안에 붙어 있는 거 그게. 쉽죠? 쉬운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쉽다고 했어요. 내 짐은 쉽고 가볍다. 너 맘만 돌이켜라. 그럼 내가 다 할게. 맘만 돌이켜. 그럼 내가 다 할게. 마음만 먹어. 그럼 내가 다 할게. 그러니까 쉽죠. 응? 맡겨버리는 게 쉽지. 내가 하려면 쉬워요? 안 쉽죠. 맡겼으면 다시는 근심하면 안 돼. 어떻게 되든 그냥 하나님께 맡겨야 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이거 이상 우리가 행복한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 인도하고 내가 하나님 자식인데 부러울 게 뭐가 있고, 걱정할 게 뭐가 있고, 부족한 게 뭐가 있고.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 너는 종이 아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굳게 붙잡으리라. 전지전능하신 분이 나를 붙잡는데 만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양자의 영. 우리는 양자죠. 한 번 탕자로 나갔다 돌아와서 양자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아서 양자의 영을 받았다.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한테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진정으로 구원받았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야 돼요? 아버지라고 부르세요. 아버지라고 부를 때 기뻐하세요. 아빠, 아버지. 이 세상의 아빠는 진정한 아빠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영혼을 구원해 줄 수도 없고 내 마음을 알아주지도 않고 나를 슬프게 할 때도 있고 실망시킬 때도. 근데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 그분은 전지전능한 내 마음의 평강을 먼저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성령이 친히 친히. 아유, 성령이 내 안에 있나 없나도 몰라. 그게 아니야. 내 안에 성령을 느껴요. 말씀 안에서 평강이 올 때 성령이 친히, 누구 시켜서 하는 게 아니야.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증거하노니 하시나. 이 말씀 앞에 엎드려지면요, 진짜 성령이 내 안에서 증거하십니다. 친히. 그게 증거예요. 막 평강이 오면서 회개가 오면서 나 하나님 자녀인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이걸 성령이 증거하신다니까요. 자녀이면 뭘 받겠어요? 상속자가 돼요. 뭘 줘요? 하나님 나라를 주죠? 먼저는 어디에 줘요? 내 마음에 줘요. 하나님 나라를. 후사, 상속자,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저 천국의 영광을 받기 위하여는 뭣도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고난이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고난이 와요. 왜 고난이 올까요? 나그네이기 때문이에요. 나그네에게는 고난이 와요, 안 와요? 와요. 방해물이 많아요. 장애물이 많아요. 이 땅은 내가 거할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 나라, 어둠의 나라, 마귀의 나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산다는 것은 뭐예요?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자녀로 굳세게 살아가려고 벌써 맘먹는 순간부터 뭐가 와요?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그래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어떻게 복이 있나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여러분, 핍박이 왜 안 와요? 핍박이 왜 안 와요? 핍박이 안 오면 회개해. 왜 안 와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안 나타내고 내 속에 숨기고 있어. 나타내는 순간 뭐예요? 돌이 들어와. 돌이 들어와. 응? 그 돌 무서워서 숨겨. 예수님 그랬죠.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둬야지. 말 아래나 누가, 응? 어디다가 숨겨놓냐.
등경 위에 두라는 거예요. 등경. 너는 세상의 빛이니 등경 위에 둬야 돼. 소금이니 어떻게 가서 짠맛을 내야 돼. 짠맛을 낼란 게 어떻게 해? 내가 녹아야 돼. 희생이 당할. 그게 두려워서 숨어 있으면 그게 한 달란트예요, 여러분. 응? 두려워서 숨겨요. 나 하나 지탱하기도 힘들어. 그러면서 나까지 상하면 어떡하냐? 나라도 보존해야지. 응. 복음은 이걸 뭐라 그래요? 한 달란트. 너 악하다. 너 게으르다. 핍박 올 거 알고 나가. 응. 천국이 임해. 하나님 내 속에 평강을 주신대. 핍박은 받는데 웃어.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가서 두드려 맞고 나오면서 어떻게 해요? 궁둥이 털고 나오면서 막 기뻐해. 아, 우리가 예수를 주를 위해 핍박을 받다니. 당연하지. 영광으로 생각해. 아, 우리가 하나님 자녀구나. 거기 읽을 때 엄청 웃었어요, 옛날에. 그 장면을 생각하면 너무 웃기더라고. 매 맞고 나오면서 웃으면서 좋아해. 기뻐해 막. 그 왜 그 자기 확신 있잖아요. 아, 내가 하나님을 핍박받는 게 난 하나님 자녀가 확실히 하면서 막 웃음이 나 웃고 나오는 거예요. 스데반이 돌 놀러 온 게 막 웃잖아요. <laughs> 그 미친 거지 뭐야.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게. 여러분, 스데반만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왜 스데반만 그렇게 해야 돼요? 스데반만 좋은 곳 가야 돼요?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어요. 예수님 왜 그렇게 비유했어요? 온 힘을 다해서 살으려고 그거 가져가라. 이미 다 줬다. 내가 줘야 먹는다고 말하지 마라 그 말이요. 다 줬다 이미. 네가 먹어라. 그 안에 들어가면 평안이고 그 안에 들어가면 행복이고. 근데 길이 좁아. 좁은 문이야. 응. 많은 사람이 안 가. 왜 안 가요? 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고 싶어서. 육신대로 살고 싶어서. 이거 포기 못해. 영원한 행복을 버리는 거야. 이거 포기 못해서. 이 길은 많은 사람이 간대요. 넓고 편해서. 근데 그 끝은 멸망이래. 이게 말씀이에요. 여러분 침노하시기 바랍니다. 예, 갔다가 내 것으로 삼으세요. 여러분 염려 먼저 하나님께 맡기세요. 여기서 염려가 있으면 안 돼. 여기서 누구 미워하는 마음 있으면 이거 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밉네요. 근데 저 1만 달란트 빚진 자인데 100 데나리온 때문에 내가 고통스러워. 제가 주인이에요, 아버지.
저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내 안에 평강을 주세요. 나는 더 죽을 주인이라. 그렇게 하고 하나님께 자꾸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게 우리 신앙생활이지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 내가 평안해야지. 교회 백날 다니면 뭐해? 내가 평안해야지. 응? 내 안에 평안이 임해야지. 여기 천국이 임해야지. 그러지 않겠어요? 맨날 전도특강은 뭐해? 여기가 안 편하면. 응? 내가 천국을 못 가졌는데 너한테 길 뭐 전도 뭐해? 내가 그 길로 가야지. 응? 그 길은 좁고 협착하여 가는 이가 적고. 좁고 협착한데 그 속에 들어가면 뭐예요? 내 짐을 하나님이 벗겨버리고 주님이 거기서부터 나를 데리고 동행하고, 응. 나랑 끝까지 같이 가자. 그 좁은 길 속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응. 세상 사람은 그 기쁨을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18절.